또 만나네요. 약물의 재료를 모두 획득하셨군요. 곧바로 이걸 기술 지원팀에 전달할게요. 기술 지원팀이 곧 이걸 가지고 위상력 총량을 증가시켜주는 약품을 만들어주실 거예요. 그 약을 드신 뒤에 제가 당신께 제 힘의 일부를 나눠드리겠어요. 마음의 준비가 되면 말씀해주세요, 티나 씨. 또 만나네요. 자, 여기 막 제조된 약물이 있어요. 이걸 마시도록 하세요. 준비가 되시는 대로 제 힘의 일부를 당신께 전이시키겠어요. 준비는 되셨나요?
그래. 약물의 섭취는 끝마쳤다. 이제 시작하도록 하지.
네, 그럼 제 힘을 당신께 나눠드리겠어요.
신기한 기분이군. 내 안에 네가 있는 게 느껴진다.
저도 당신을 느낄 수 있어요, 티나 씨. 그리고 당신이 아닌 또 다른 영혼도요. 그분이 웃고 계신 게 보여요.
그런가? 아무래도 내 선택은 틀리지 않은 모양이군. 그럼 이제 작전을 시작하자.
네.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에요. 적도 필사적인 것 같으니까요. 지금 프로그램의 상태를 점검해봤는데 더미 데이터에 있던 티어매트까지 불러내서 자신의 수하로 삼은 모양이에요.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당신과 함께 있으니까요. 자, 그럼 출동해주세요, 티나 씨. 눈앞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요. 전 여기서 당신을 응원할게요.